메리랑 춤출 사람 여기 모여라. 친구들 안녕하세요. 방방 와이파이TV 메리 메리 메리. 오늘 배울 춤은요, 바로바로
언제쯤일까 넌 사람일까? 사랑이 어떤 느낌인지 하루 종일 웃고 있다는데 세상이 다 아름답다는데 언젠가 나에게도 사랑이 올까?
메리가 드디어 최신곡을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 친구들 트와이스 좋아하시죠? 트와이스의 What is Love? 지금 순위권 안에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 같이 한번 메리랑 함께 배워볼까요? 자, 첫 번째 동작, 사탕처럼 달콤하게 자, 손바닥 펼쳐주시고요. 자, 다리도 양쪽으로 벌려주세요. 자, 사탕처럼 달콤한 걸 먹는 듯이 이쪽으로 엉덩이랑 손을 하나 하고 먹어주는 거예요. 하나, 둘 하면서 이쪽 손을 내려주시고요. 자, 다리도 함께 손과 함께 같이 오는 거예요. 시작! 하나, 둘. 됐나요? 자, 그 다음 다리를 터치해 주시고요. 셋, 셋, 넷, 넷 이렇게 와주시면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넷. 됐나요? 자, 그 다음 이쪽 손 먼저 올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하면서 조금씩 올라가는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 차렷! 하나, 둘, 셋. 자, 차렷 해주시고 세 번 옆으로 이렇게 찍어주세요. 자, 처음부터 반복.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넷. 하나, 둘, 차렷! 하나, 둘, 셋. 됐나요? 자, 여기까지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준비! 고고! 자, 아주 빨라요.
언제쯤일까 넌 사람일까?
하나, 둘, 시작!
달콤하다는데 하늘을 나는 것 같다는데.
후! 너무너무 빠르지만 우리 친구들 잘 따라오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음악에 맞춰서 music start!
언제쯤일까 넌 사람일까?
준비! 하나, 둘, 시작!
달콤하다는데 하늘을 나는 것 같다는데.
후! 잘했어요. 자, 우리 그 다음 동작도 이어서 배워봐야겠죠? 자, 여기까지 세 번 튕겨줬어요. 자, 그 다음에 물음표를 찍어주기 전에 이쪽을 하나, 둘, 셋, 넷 하고 밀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됐나요? 자, 그 다음 물음표를 옆으로 돌아서 물음표 꾹 하고 점을 찍어주면 돼요. 자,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What is love? 하고 물음표 띠용 하고 점을 찍어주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What is love? 자, 그 다음 이 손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하고 찍어줄 건데요. 자, 여기가 조금 어렵죠? 자, 발은요 그대로 손하고 같이 하나. 자, 그 다음 이쪽 손 반대로 둘. 자, 그 자리에 다리는 놓아주는 거예요. 하나, 둘. 자, 그 다음 다리랑 손도 하나, 둘. 됐나요? 하나, 둘, 하나, 둘. 자, 그 다음 반대쪽으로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쪽 발 나갈 때 같은 발 나가주시고요. 자, 그 다음 반대쪽 손 나갈 때 이쪽 발은 제자리. 자, 그 다음 양쪽으로 다시 놓아주시면 돼요. 자, What is love? 자, 그 다음 됐죠? 여기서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되었죠? 자, 우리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볼까요? Music start! 구독! 톡톡톡! 와이파이TV 구독! 톡톡톡! 와이파이TV!
언제쯤일까 어떤 사람일까
하나, 둘, 시작!
달콤하다는데 하늘을 나는 것 같다는데 사랑이 어떤 느낌인지.
오, 잘했어요. <laughs> 자, 우리 다시 한번 음악에 맞춰서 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메리를 따라 해주세요. 준비, go go!
언제쯤일까 어떤 사람일까
하나, 둘, 시작!
달콤하다는데 하늘을 나는 것 같다는데 사랑이 어떤 느낌인지.
자, 그 다음 동작도 이어서 한번 배워볼게요. 자, 자 이번엔요, 손바닥을 밑으로 눌러주시면서 앉아주세요. 하나, 둘, 됐나요? 하나, 둘, 셋 하면서 다리도 같이 팔과 함께 옆으로 나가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면서 예쁜 얼굴을 그려주시고요. 여섯, 일곱, 여덟. 자, 여기서 팔과 함께 다리랑 옆으로 와주시고요. 박수를 세 번 쳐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앉는 거부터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됐나요? 자, 그 다음 반대쪽으로 가는 건데요. 동작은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까 저쪽으로 앉았죠? 자, 이번엔 이쪽으로 앉는 거예요. 하나, 둘, 셋 하면서 다리 이쪽으로 팔과 함께 나갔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시 한번. 자, 이쪽이랑 이쪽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됐나요? 자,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Music start!
언제쯤일까 어떤 사람일까
하나, 둘, 시작!
처럼 달콤하다는데 하늘을 나는 것 같다는데 I wanna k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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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ow. 사랑이 어떤 느낌인지 하루 종일 웃고 있다는데 세상이 다 아름답다는데.
와, 우리 친구들 노래 맞춰서 하니까 몸이 막 저절로 움직이지 않나요? 자, 우리 그 다음 동작은 어렵지 않으니까 바로 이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반대쪽 박수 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물음표가 나오는 순간인데요. 하나, 둘, 셋, 넷. What is love? 아까 전에 배웠죠? 자, 아까 전에도 이쪽 먼저 시작했어요. 자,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What is love? 자, 그 다음 나에게도 이렇게 손바닥을 앞으로 나에게도 사랑이 올까? 사랑이 올까? 하고 수줍은 듯이 띄워주시고요. 물음표를 다시 한번 꾹 하고 찍어주면 끝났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어려우니까 음악에 맞춰서 반복 연습을 해봐야겠어요. 자, 우리 친구들 방금 배운 동작 우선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Music start!
하루 종일 웃고 있다는데 세상이 다 아름답다는데 I wanna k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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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ow. 언젠가 나에게도 사랑이 올까. 지금이란 상상만으로.
잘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어렵지만 메리랑 함께라면 우리 친구들도 트와이스 춤 출 수 있으니까요. 자, 다시 한번 음악에 맞춰서 해보겠습니다. Music start! 자, 마지막이니까 열심히 하나, 둘, 시작!
처럼 달콤하다는데 하늘을 나는 것 같다는데 I wanna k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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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ow. 사랑이 어떤 느낌인지 하루 종일 웃고 있다는데 세상이 다 아름답다는데 I wanna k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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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ow. 언젠가 나에게도 사랑이 올까. 지금이란 상상만으로.
우리 친구들이 메리를 따라서 이렇게 열심히 해준다니까 메리가 불끈불끈 힘이 솟습니다. 너무 뿌듯해요. 우리 친구들 What is love 배워서 학교에서 혹은 유치원에서 엄마 아빠한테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What is love 하고 춤춰주세요. 자, 오늘도 메리와 함께 즐겁게 춤 배웠다면 좋아요, 구독 꾹 잊지 마시고요. 배우고 싶은 춤이 있다면 메리한테 알려주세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친구들 안녕!
구독! 톡톡톡! 와이파이TV 구독! 톡톡톡! 와이파이TV!